네, <clears throat> 체크해 봅시다. 자, 우선 첫 번째 문제는 특이한 조건으로 뭘 줬어? 연속된 짝수를 준 것 같은데? 연속된 짝수가 방정식의 근이다라는 조건을 준 것 같아요. 그치? 우리 짝수를 표현하는 방법은 뭐죠? 보통 2 곱하기 자연수 꼴이잖아. 그치? 근데 연속됐어. 그 다음 짝수랑 얼마 차이 나지? 2. 그래서 2알파, 2알파 플러스 2로 쓸 수 있어야겠지. 연속된 짝수. 됐어? 오케이. 자, 그러면 나는 두 근의 합 어떻게 되죠? 두 개 더하면 4알파 플러스 2야. 뭐가? K 더하기 3이. 근데 두 개의 곱 2알파 곱하기 2알파 플러스 2는 뭐 3k 마이너스 1이어야 된대. 됐어? 준영이 따라오고 있어?
아, 네.
알아듣고 있어? 못 알아듣고 있어?
듣고 있어요.
됐어? 자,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돼? 대입해줘. 연립해줘. 괜찮을까? 그러면 뭐해? 알파 값 구할 수 있으면 두 근 나오고 K값 나오고 끝나겠지. 괜찮을까? 됐니? 뭐 나왔어, 알파 값 그래서? 이렇게 했어? <laughs> 이렇게 했어?
그냥 알파하고 알파 플러스 1.
아, 네, 그래도 괜찮아. 그런 다음에 알파는 짝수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됐죠? 이렇게 풀면 알파는 뭐야? 자연수야, 자연수. 맞지? 근데 방금 전에 뭐야? 준혁이랑 태민이 푼 것처럼 만약에 이렇게 잡았으면 뭐 베타라고 쓸게. 만약에 두 근을 이렇게 잡을 수도 있지, 그치? 그럼 이런 경우에는 베타를 짝수라고 생각하고 풀면 되는 거야. 상관없습니다. 괜찮을까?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다시 정리해서 K 자리에 요거 지워. 너무 식이 좀 복잡하긴 하네. 4알파 제곱 더하기 4알파는 K 자리에 이거 3 넘겨서 대입하면은 12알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될 것 같아요. 2차 방정식 푸는 게 어렵진 않겠죠? 4알파 제곱 마이너스 8알파 플러스 4. 그래서 알파가 딱 하나로 나와주는 것 같아. 됐지? K 그래서 3 나와주네요. 똑같이 나왔죠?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도 사실상 똑같습니다. 두 근이 홀수래요. 연속된 홀수. 그러면 방금 쌤이 잡았던 거랑 비슷하게 잡으려면 두 근을 이렇게 잡는 방법이 있을 거야. 그때 알파는 자연수. 됐지? 그런 다음에 만약에 너희가 1번에서 한 것처럼 잡을 거면 베타랑 또 베타 플러스 2라고 써도 돼. 대신 요번에도 베타는 홀수라는 조건을 적어주시면 되겠지.
됐니? 아, 그래서 풀이 방법은 동일하니까 생략할게요. 답은 1 나옵니다. 네, 35번 고! 네, 봅시다. 자, 두 근의 절대값비가 4대1인 2차 방정식이래. 야, 그럼 내가 두 개의 근이 있는데 걔가 4대1이야. 됐지? 근데 절대값의 비니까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는 상태지. 됐어? 그럼 케이스가 총 몇 개야? 둘 다 양수. 양수, 음수. 음수, 양수, 음수, 음수. 케이스 총 4가지죠. 너무 많아. 오케이? 그래서 <clears throat> 너희는 두 가지로 풀 수 있어야 돼. 첫 번째, 둘의 부호가 같을 때. 두 번째 케이스는 부호가 다를 때. 이렇게 두 가지로만 나누시면 돼요. 부호가 같을 때는 뿔뿔, 마마 둘 다 포함되는 거고. 됐지? 아, 부호가 다를 때는 뿔마, 마뿔. 이런 경우를 포함하고 있겠지. 자, 그래서 부호가 같을 때 4대 1이라는 크기비가 있으면 두 근은 그냥 4알파랑 알파가 되는 거야. 네?
오늘 C1 애들 안 와요?
아, 지혜가 12시까지 올 거고, 남자애들은 숙제 다 돼서 안 오고, 하율이는 온다고 했는데 모르겠어요. <laughs> 아, 편집하기 귀찮아. 그냥 올려야겠다. 자, 그 다음에 두 개의 근의 부호가 다를 때 4대 1이면 식 어떻게 써야 돼? 하나를 4알파라고 쓰면 나머지 하나는 마이너스 알파로 쓰면 되지. 됐어? 쌤 얘가 마이너스일 수는 없어요. 얘가 알파가 음수면 얘가 양수가 되는 거겠지. 됐죠? 다 포함하고 있는 내용이야. 자, 그래서 그냥 두 번 풀면 됩니다. 두 근의 합 얼마? 5알파 마이너스 k 플러스 3. 4알파 제곱 마신요. 가능 불가능?
네?
가능 불가능?
불가능.
불가능. 왜?
허수.
실수라는 말이 있어? K가 아니잖아. 이건 알파인데?
알파 제곱이 마이너스 4여서.
그러니까 알파 제곱이 마이너스면 알파가 2i나 마이너스 2i 나올 수 있잖아. 허근 나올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그 5알파가 그
그치, 그치. 뭐 결론적으로도 그렇게 되죠. 또 보다 근본적인 이유 어디에 있냐면 얘한테 있어요. 자, 절대값이라는 거는 그 수의 크기를 의미합니다. 됐지? 얘들아, 허수는 크기를 비교할 수 없어. 너희는 허수를 가지고 부등호를 사용해 본 적이 없어. 못 쓰니까. 이해가요? 그래서 허수엔 절대값이 씌워지지 않아. 니네가 배우는 수학 과정에서. 아, 대학교 가면 또 배울 수 있어. 알겠지? 그건 나중 얘기고. 이해갈까? 그래서 아예 당연히 나올 수가 없어. 버려지면 돼. 자, 그래서 두 번째 케이스만 되는 거고요. 마찬가지 두 근의 합은 3알파는 마이너스 k 플러스 3. 두 근의 곱 마이너스 4알파 제곱이 마16. 얘는 딱 떨어지겠죠, 그쵸? 알파값 뭐뭐 나오니, 준혁아?
마이너스 2랑 2.
오케이. 그러면 그때 각각 k 값은 어떻게 돼요? 대입하면?
마이너스 3이랑 마이너스 3이랑
어? 어?
네? 2를 넣으면?
요게 마이너스 3이잖아.
네.
그 다음에 마이 넣으면
3.
어?
왜?
뭐라고?
3?
생각하고 얘기하는 거지?
2를 넣으면은
2를 넣으면
마이너스 3이 되고
마3이 되고 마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아, 9가 되는 거구나.
약간 준영이가 어떤 게 있냐면 본인이 분명히 틀려서 내가 이제 일부러 되묻잖아. 그럼 힌트를 주려고. 그러면 정색한다. 나 안 틀렸어. 네가 틀린 거겠지. 이러면서 정색을 하고 나한테 막 따져. 그러다가 틀린 걸 확인하면 웃어. 이씨. 됐죠? 오케이? 그래서 K값 두 개 합하면 얼마? 6 됩니다. 넘어갑시다. 13쪽. 자, 얘는 좀 빠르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중학교 때도 나오고 니네 요번 기말에 또 나오지 않냐, 요거? 어디서 한 번쯤은 본 것 같죠? 잘못 푸는 놈 꼭 있지. 준영아, 잘못 풀면 안 돼. 계산 같은 거 알겠지? 자, 여기 문제에서는 어떤 거야? 공식을 37번이 얘들아 중3 시험에도 자주 나오는 형태야. 그치? 공식을 잘못 봐서 푸는 거. 그리고 오늘 일단 36번을 먼저 보자면 얘는 그냥 식을 잘못 봤대요. 중기부터 갑시다. 자, 그럼 중기라는 놈은 어떻게 썼어? Ax제곱 플러스 b-x로 본 거야.
나머지는 제대로 봤어. 괜찮을까? 그래서 두 근이 마이랑 6 나왔네. 얘들아, B- 필요해? 필요 없어? 필요 없지, 그치? 그래서 그냥 바로 뭘로 가? 두 근의 곱으로 가자. A분의 C는 마이너스 10이다. B- 버리고. 자, 그 다음에 누구는 연서라는 놈은 C를 잘못 봤으니까 얘는 식을 이렇게 쳐다보신 거고 C-로 본 거죠? 그때 두 근이 뭐뭐 나왔대? 1, 마오. 자, 그럼 내가 제대로 본 거만 쓰자면 마이너스 A분의 B겠죠? 두 근의 합은 제대로 본 거네. 됐니? 그래서 원래 2차 방정식은 어떻게 생겼니, 얘들아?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 됐지? 그때 두 근의 합 얼마? 마사. 두 근의 곱 마12 이렇게 본 거지. 됐어? 그래서 뭐 얘로 풀든가 아니면 식을 다시 세우면 돼. 얘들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요 방정식이라는 편견을 깨. 내가 두 근이 이런 성질만 만족하고 있으면 되지, 그치? 그러면 x제곱 두 근의 합 부호 반대 두 근의 곱. 자, 요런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인 거잖아. 쌤 A가 사라졌어요. 양변에서 A 나누는 거예요. 그냥. 무슨 말인지 이해 갈까? 그래서 저기서 나오는 두 개의 근 얼마? 마육이랑 2가 이 문제의 답이었습니다. 자, 37번 한번 풀어봅시다. 네. 자, 뭐 한 번만 풀어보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쵸? 야, 공식을 예로 봐서 구한 게 뭐랑 뭐래? 두 근. 마이랑 1이래. 지금 무슨 말이냐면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 얘로 마이가 나왔으면 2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 요걸로 1이 나왔다는 뜻이야. 또 서로 바뀔 수도 있는 거고. 그건 크게 상관없어요. 괜찮을까? 공식을 써서 나온 게 이유 두 개라고 했으니까. 됐니? 그럼 겁먹지 말고 그냥 그거를 우리가 알고 있는 근과계수 관계 써먹으면 돼. 두 개를 더해봐. 더하면 얼마니? 뒤에 거 루트 날아가면서 마이너스 a분의 b 돼요. 그게 그냥 마이너스 1인 거야. 됐어? 그런 다음에 누구? 두 개를 곱해주면, 곱하면 어떻게 돼, 은철아? 은철이란다. 미안하다. 준혁아.
곱하면 4a 제곱분의 b 제곱
응. 응? 응?
네. B 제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B 제곱 마이너스 AC.
그러니까 남는 게 뭐야 그러면?
A분의 C.
뭐? 써봐. <laughs> 이제 암산하지 말고.
음.
분자 뭐 남아?
4a분의
그러니까 분자에 뭐 남아? 분자에.
C.
분자에 뭐 남냐고. 이 상태에서 그냥 곱하면 약분하지 말고. 4a제곱을 썼잖아 준혁아 쌤이. 분자에 뭐 써야 돼 그러면?
AC.
그렇지. 그래서 약분해 주시면 4a분의 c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겠죠. 그쵸? 그래서 그게 두 개의 곱이 되는 거야 현재. 됐어? 자, 그러면 이 식을 정리하면 얘들아 b는 a라는 조건이 나오게 되고요. 그런 다음에 c는 마이너스 8a라는 식이 되게 됩니다. 괜찮을까? 됐어요? 그래서 이 놈을 대입하시면 돼요. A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8a 는 0이 되는 거야. 양변에서 a를 나눠주셔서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8 요게 원래 있던 2차 방정식인 거야. 괜찮을까? 그래서 두 근의 합 마일, 두 근의 곱 마팔. 자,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구해달래. 준혁아 공식 어떻게 되죠?
알파 플러스 베타의 세제곱 마이너스 3 알파 베타 괄호하고 알파 플러스.
오케이. 그렇게. 좋아, 좋아, 좋아. 자, 그래서 계산하면 답이 뭐 마일에 4, 8, 3, 24 다시 마일 마이너스 25라는 답이 나와줍니다. 괜찮죠? 이건 꼭 기억해 놓으세요. 니네 기말에도 나올 수 있다. 자, 14쪽에 38번은 너희가 풀 수 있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두 문제 바로 한번 풀어봅시다. 38에 1, 2번. 뭐 생각보다 너무 간단하죠? 자, 뭐 해달라는 거예요? 이렇게 두 근을 갖는 2차 방정식을 세워달라고 했으니까 합이랑 곱만 알면 되죠. 됐죠? 합은 얼마? 두 개 더하면 이렇게 되니까 5. 자, 그 다음에 곱은 얼마? 두 개를 곱하는 거니까 그냥 괄호 쳐서 곱하면 되겠죠. 이렇게 4. 그럼 나는 합의 부호 반대, 곱은 그대로.
이런 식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였지. 괜찮을까? 자, 그 다음 것도 마찬가지로 두 근 나와 있어. 두 근의 합을 구하란 얘기야. 알파 플러스 베타. 자, 분수들은 통분해서 적어주시면 이런 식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대입만 해서 값 구해주면 될 것 같다. 8. 됐지? 자, 곱은 어떻게 됩니까? 자, 두 개를 곱해주시면 괄호 쳐서 곱하면 돼요. 알파 베타 나오고요. 알파 베타분의 1도 나오고요. 플러스 2라는 숫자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4가 될 것 같아요. 됐지? 그래서 이거 합의 부호 반대 플러스 곱는 0 이라는 2차 방정식을 세워달라는 내용이었겠죠. 됐지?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풀면 돼. 복잡하게 풀지 말고 는영 안 붙여서 틀리면 혼나. 준영이 빨리 쓴 것 같은데 방금. 됐어요? 는영 꼭 써야 돼. 요번에도 많았어. 고1 애들도 는영 안 써서 틀리는 놈들. 자, 그 다음 39번 쉬운 거니까 빨리 풀게요. 네. 너무 A, B에 좀 묶여 있으면 안 되죠. 자, 알파 플러스 베타가 2라는 조건 알겠고, 알파 곱하기 베타가 5라는 거 알겠어. 맞지? 나는 알파 플러스 1, 베타 플러스 1을 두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이 이렇게 생겼어. 맞을까? 너무 오른쪽 거에 얽매이지 않고 방금 전 문제들처럼 푸셔도 돼. 다시 두 근의 합 얼마니 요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2니까 4죠. 그래서 x제곱 빼기 4x 바로 쓰면 돼요. 됐지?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두 개 곱하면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 나와. 두 개 더한 거에 1 더 더한 거 나와 8 나오지. 그냥 바로 이렇게 때려버리면 돼. 방금 전에 푼 것처럼. 그런 다음에 비교해서 아, A는 마4고 B는 마8인 거구나 라고 하셔도 되고 당연히 그냥 거리낌 없이 근과계수 관계 써도 돼요. 그치? 그냥 바로 알파 더하기 1, 베타 더하기 1, 마이너스 A 두 개 곱, 근과계수 관계 마이너스 B 이렇게 해서 그냥 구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편한 방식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답은 얼마 나와야 되죠? 3번 나와야겠네요. 두 개를 빼면 4가 되겠다. 됐지? 자, 오른쪽에 있는 거 하나는 같이 하고 하나는 직접 한번 해볼게요. 40-1번.
자, 우리 중 3-2를 했지? 안 했다고 했었니? 했지? 3-2 했죠? 혹시 지금은 사라진 내용인데 할선 정리라는 거 들어봤니? 할선 정리. 할선이 뭔지는 아니? 할선이 뭐야, 할선?
분할하는 거?
오, 그래. 할선. 조금 더 정확하게. 꿰뚫는 선. 원을 꿰뚫는 거를 우리는 할선이라고 불러. 이런 선을 할선이라고 배웠어, 중학교 때. 됐지? 아. 그래서 할선 정리라는 건 이런 선들이 갖는 성질인데 어떤 게 있냐면 교점 있죠. 잘 봐. 교점에서 요놈 대 요놈은 항상 얘 대 얘의 비율과 같아요. 이런 성질이 있어. 여기까지 괜찮을까? 내가 방금 말을 잘못한 것 같은데? 말을 잘못한 것 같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요놈 대 요놈이 아니야. Sorry, sorry, sorry. 증명을 해버렸다. 다시 편집. 자, 얘에서 얘 곱하기 얘는 요놈 곱하기 요놈이랑 같아요. 이렇게 보셔야 돼. 이 성질을 접선에도 효과가 있어. 이건 본 적이 있을 수도 있어. 원 밖에서 내가 접선을 쫙 하나 긋고 할선을 하나 쫙 그었어. 선 두 개지. 됐어? 그러면 어떤 성질이 있어? 교점이 출발점이야. 얘에서 원이랑의 교점이 도착점이야. 얘 곱하기 얘는 요놈의 제곱과 같다라는 성질이 있었어. 혹시 본 적이 있을까? 준영이 본 적 있니? 한 번이라도? 이 모든 건 다 닮음에서 나와요. 그래서 중학교 2학년 때 닮음을 배웠죠? 그치? 나와도 이상한 게 아니야. 원주각의 성질이야, 사실상. 이렇게 선을 그어봐. 그 원주각의 성질에 의해서 요 두 개는 크기가 같지. 됐어? 한 호의 원주각, 원주각. 됐죠? 자, 그러면 이 삼각형 두 개는 닮음이야. AA 닮음. 됐어요? 그러니까 어때? 변의 비율이 같아야 되잖아. 뭐랑 뭐가 대응변이니? 요놈의 대응변은 누구니? 점에서 막꼭지각, 점에서 막꼭지각. 얘란 말이지. 얘 대 얘는 요놈 대 요놈이 된다고. 그걸 내항 외항 곱하면 방금 전에 쌤이 할선 정리라고 말했던 그게 되는 거야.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랑 같다.
됐죠? 그러니까 닮음에서 출발되는 거야, 닮음에서. 그러니까 알아놓으면 편한데 뭐 굳이 안 써도 닮음을 만들어낼 수만 있어도 문제를 풀 수 있으니까 닮음이 베이스 되는 문제구나라는 걸 생각하시면 돼. 뭐를 이용한? 원주각을 이용한. 괜찮니? 네. 다시 한번 봅시다. 자, 그러면 하나는 지름으로 나와 있었던 것 같아요. 반지름 4라고 얘기하고 있었던 것 같고요. 뭐 C, D, P 3, 4 뭐 이렇게 나와 있네요. 현재 5A까지. 자, 문제에서 뭐 해달라고 했어, 준혁아? 뭐랑 뭐를 근으로 하는?
AP와 BP.
AP와 BP를, 그치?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의 계수, 뭐 2차 방이 아니라 항이겠죠? 2차 항의 계수가 1인 2차 방정식 구해달래요. 맞나? AP, BP는 현재 요 길이지. 그럼 우리가 하나 알고 있는 게 눈에 들어와야 돼. 어떤 거? AP 더하기 BP 얼마니? 8이지, 8. 지름이잖아. 됐어? 나는 지금 둘의 합을 알지만 그 둘의 합이 바로 뭐야? 두 근의 합이라는 걸 알 수 있지. 됐냐? 그럼 뭐만 구하면 되지? 준혁아 방정식 세우려면 두 근의 합을 아니까 두 근의 곱만 알면 돼. 두 근의 곱은 얘 곱하기 얘란 말이야. 그럼 방금 전에 쌤이 알려준 거 쓰면 끝났네. 뭐야? 4 곱하기 3이지. 그래서 AP 곱하기 BP는 10입니다. 됐을까? 그래서 뭐 x제곱 둘의 합 부호반대 곱 는요. 그냥 요게 답이에요. 됐지? 방정식을 세우라고 하면 합과 곱을 하면 그냥 끝인 거야. 알겠죠? 네. 자, 그 아래 문제는 숙제도 있으니까 숙제하시면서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빨리 저거 질문할 거 질문 틀린 거 고치고 빨리 집에 귀가합시다.